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calligrapher입니다. 2019년 한 해가 저물어갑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보내셨나요? 즐거운 일도 슬픈 일도 행복한 일도 괴로운 일도 있었겠죠? 저는 제 인생의 큰 도전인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112분의 구독자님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 행복하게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. 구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며칠 전 차 안에서 배철수의 음악 캠프를 듣는데 거기 최민식, 한석규 배우님이 출연을 했더라고요. 그런데 최민식 배우님 왈 혼자 영화를 보고 또 그것을 느끼는 것을 좋아하는 자기였는데 1년 대학 후배인 한석규와 같이 영화를 보고 그 영화에 대한 감상을 진솔하게 이야기 나누고 싶었다고, 그렇게 올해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사람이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인생에서 함께 나의 생각과 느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, 저도 그런 친구가 있다는 사실에 참 감사함이 들었던 순간이었습니다. 여러분은 나이를 떠나 함께 마음의 이야기, 생각의 소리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으신가요? 그런 소중한 사람이 가족이어도 좋고 친구여도 좋고 선배, 후배, 누구라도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2019년 8월부터 제 채널에 눈과 귀로 함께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2020년에도 지금처럼 책 읽어주는 calligrapher 채널에 많은 관심과 사랑 쭉 부탁드립니다. 2019년 많이 많이 수고하셨습니다. 토닥토닥 쓰담쓰담. 곧 다가오는 2020년에도 우리 구독자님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 구독자님들 건강하세요.